자, 3타 들어갑니다.
Good shot.
저 3타입니다.
Good shot.
아, 약해.
4타. 3, 3, 4.
예.
뭐야, 안 굴러가.
없었는데, 안 그러면 오비.
어?
너무, 너무 소중하게 쳤다. 오, 오,
아이고야.
아, 2타. 2타 갑니다.
Nice.
팔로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Nice.
춘이 4타 갑니다.
Nice.
Nice.
Nice in. Nice out.
4타. 3, 4.
Nice out.
2타 갑니다. Nice, nice. 네. Nice, nice.
Good shot.
너무 약했다.
어우, 잘 맞췄어. 아니, 아니. 2타 갑니다.
잘 붙였다. 야, 잘 붙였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고, 질렀는데도 굴러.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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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붙여서 너무
스톱, 스톱. 그렇죠.
3타 갑니다. 옳지. 옳지.
Nice ball. 아, 너무 긴장하셨어.
자, 내가 4타 끝내겠습니다.
Nice ball.
4타입니다.
아, 분위기가 안정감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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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이고, 잘 나간다.
나이스 볼.
좋아, 좋아.
자신 있게 치세요.
너무 빼면 또 나가.
20m만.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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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아, 너무 약해. 그것도 약해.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
이걸!
나이스. 아, 오케이.
아유, 약하시다.
됐어요, 됐어, 됐어. 조금 더. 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잘 쳤어. 너무 세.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게 딱 85, 토탈.
나는 74, 군수 아저씨는 64.
74, 64.
사인해.
대타수 딱 쳤네, 그냥.
거기서 저 한번 오비 되면 4타 아니야. 7태. 내가 첫타 쳐갖고 오비 되면 2타에 3타잖아. 그럼 벌써 4타째 들어가는 거야, 벌써. 영어영부에 저 언더파에 걸리면 2타.
아유, 우리 회장님 나오셨어요.
아이.
수업 운영 시간을 잘 지켰다.
시간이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됐어요?
여기 밑에다 주차하기를 좀 써주세요.
같이 이제 만나 갖고 맞으면 갖고 오세요.
밖에다 해줘요? 이게 처음 들어갔대야구나, 지금 이게.
2022 2차 실전 파크 아카데미 오전반 수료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료식 진행에 앞서 화천군 체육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힘써주시는 송호관
체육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니야, 제가 일주일은 아니지만 나흘 동안 우리 교육생들이 그 강사님들 말씀에 의해서는 잘 교육을 받고 열의가 대단하다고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가 같이 동참을 해야 되는데 요번 주에 뭐 서울 올림픽공원 뭐 여기저 교육 저 뭐 행사가 많아갖고 참석을 못했어요. 지금도 행사장에서 왔는데 하여간 일주일 동안 많이 배우실 줄 믿고요. 그 배운 걸 본인들이 또 해결해야 돼요. 본인들이 계속 연습을 하셔갖고 우리 교육에 동참 안 한 분들 옆에 동료들, 동호인들을 좀 이렇게 지도할 수 있게끔 동호인분들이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군수 심영애님 잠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두 분 다 나오셔도 됩니다. 수료증 이군수. 위 사람은 화천군 체육회에서 주최하는 파크골프 동호인 기량 향상을 위한 2022년 2차 실전 파크골프 아카데미 특별강습 과정을 성실하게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2년 1월 28일 화천군 체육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해 이하 내용은 22년 1월 28일 화천군 체육회장 송호관. 두 분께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노스테님, 네, 축하드립니다. 추희숙님, 네, 축하드립니다. 노스테님,
네, 갑니다. 감사합니다.
노스테님, 네, <laughs> 이현지님, 네, 축하드립니다. 신성숙님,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지도자 정하나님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시간 내주신 강사님과 열정을 가지고 참석해주신 수강생 여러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사님과 네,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네. 아, 네. 그러면 강사
짧아서 못 해드린 부분 말씀드린 대로 우리 카톡방을 통해서 보완을 해드릴 거고, 오로지 연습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3개월 와서 3개월 후에 와서 만나 뵙기 개인적으로 와서 한번 초청을 하겠습니다. 여기 와서 네.
저기
여러분들이 이 레슨 교육 의미가 있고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지도자가 좀 돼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저희 대한파크골프협회 표준 교재 요거 개인적으로 사시려면 13,000원입니다. 자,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네, 이화수님, 네, 세 분.
잠시 앞으로 예 나와주세요.
자, 우리 가평군에서 쓰는 마크인데 요 마크가 꼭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화천군 체육회장 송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벌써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 되니까 벌써 일주일이 된 것 같아요. 처음에 먼저 우리가 12월 달에도 1차 아카데미를 했는데 그 먼저보다는 또 요번 그 동호인들, 그 교육생들이 더 열심히 한다고 그 우리 강사님들이나 그 주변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재미있었죠? 네. 저희가 이제 계속 우리 화천군 체육회에서 2월 달에도 3월 달에도 1년 내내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화천군 그 파크골프 동호인들이 다 예의나 그 친절하고 그 뭐 저 실전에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옆에 그 동호인들한테 저변 확대 시켜서 좀 배운 거를 좀 가르쳐 주시고 했으면 화천군 그 체육이 발전할 것 같아요. 하나 일주일 동안 고생 많았고요. 하여간 저 파크골프에 대해서 화천군 체육회도 하여간 여기 협회장님도 나와 계시는데 하여간 협조하고 저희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앞으로 저기 18월 구장이 또 생기니까 하여간 하나같이 저 우리 잘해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글쎄요?
이어서 신준현
그 이제 아직도 배우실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분들을 가르칠 실력이 되실 거라고 믿고 또 주변에 또 치실 분들이 있으면 같이 나와서 운동도 하시고 저도 이거 1년 됐습니다. 이제 친지가 재작년 11월 달에 쳤는데 저는 이게 파크장이라고 하지 않고 건강 놀이터로 생각을 해요.
수료증 정병록. 위 사람은 화천군 체육회에서 주최하는 파크골프 동호인 기량 향상을 위한 2022년 2차 실전 파크골프 아카데미 특별 강습 과정을 성실하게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2년 1월 28일 화천군 체육회장 송호관. 수료증 정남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2년 1월 28일 화천군 체육회장 송호관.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최순자님 축하드립니다. 이기덕님, 네, 축하드립니다. 노성정님, 네, 축하드립니다. 박복여님 축하드립니다. 김광학님 축하드립니다. 유정숙님, 네, 축하드립니다. 안정옥님 축하드립니다. 김지영님, 참고로 오후반은 출석률이 100%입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강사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